안녕하세요. 자, 이곳은 부천에 있는 어, 백만송 장미원입니다. 자, 오늘 이 부천의 백만송 장미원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저를 따라오시죠. 하하, 백만송이 장미원. 야, 엊그저께는 우리가 그 곡성 세계 장미축제에 다녀왔습니다. 근데 여기는 또 부천에 우리 가까운데 여기 또 이 백만송이, 예, 여기 장미 공원이 있어요.
제가
오,
합리적 의심으로 아까 말씀드린 라면 먹으려고 물 끓여 마셨다 했잖아요.
멋있죠?
물 이만큼 넣고 끓이면
자, 이건 뭐 모니 뭐 뭐야 모니카. <laughs> 야,
구경하세요. <laughs> 너무 예뻐요.
이건 뭐야? 디저트 피스. 야, 장미 이름이 여러 가지가 있네요. 보니까. 이건 뭐야? 골든 플러시. <laughs>
타임을 놓쳤어. 장미가 다 시들어갖고.
야, 이 장미 이름이 이게 뭐 주빌레 두 프린스 디 모나코. <laughs> 야, 장미가 여러 가지. 이건 뭡니까? 골든 보도. <laughs> 아, 이게, 이건 뭐야? 이건 들었네. 라바골루트. <laughs> 이게 조그만 장미가.
저런 걸 안 보던 거예요.
야, 여기 장미꽃, 여기도 여러, 막, 장미가 종류가 이점 여러 가지네. 핑크 녹아웃, 녹아웃. <laughs> 와. 근데 여기가 장미가 곡성 거기보단 덜 이쁜 것 같던데. 이건 탄초라는 이름을 가진 장미네요. 자, 이게 장미의 꽃말입니다. 빨간 장미, 열렬한 사랑과 정열. 하얀 장미, 존경, 순결. 노란 장미, 질투, 은밀한 사랑. 분홍 장미, 맹세, 행복한 사랑. 검은 장미, 당신은 영원히 나의 것. <laughs> 아, 이 장미는 콩고드. <laughs> 이 장미는 트라우메리. 야, 장미가 이 중에 여러 가지네, 여러 가지. 아. 또 이 장미는 체리 레이디. <laughs> 아, 이건 아베 마리아. 이야, 진짜 많네, 장미가.
사장님 유튜브세요?
네, 예.
예? 아, 그렇구나. 저, 저 울산 폰입니다, 유튜브.
네?
울산 폰입니다.
울산, 포니.
폰이. 예.
저는 장수티비예요.
아, 반갑습니다.
예.
이렇게 만나뵈서.
예.
혹시 탤런트 아니십니까?
맞습니다.
야, 형님, 나오세요. 와, 야. 야, 탤런트.
여기는, 여기는 마이더스 터치.
여기서 많이 본 분이더라고, 탤런트.
하하하하.
야, 저는 울산. 장수티비.
야,
탤런트.
아, 이거, 이건 벤자민 브리턴이라고 또 있네, 이게.
내가 이런 게 울산 폰이라고.
야, 오늘, 오늘 또 여기 와가지고, 울산 포니 또 우리 운영자님을 또 만나가지고 아주 행복한 회유를 했습니다.
탤런트.
예.
나중에 채널 운영할 때 한번 더 가겠습니다.
예, 예, 예. 어, 이건 호노카. 야, 이 장미가, 이 점, 이거 정말 여러 가지네, 여러 가지. 자, 장미의 특징. 자신의 몸을 보호하기 위해 몸에 가시가 달려 있습니다. 장미는 향기가 좋아 많은 곳에 이용되고 있습니다. 쌍떡잎 식물입니다. 한대, 아한대, 온대, 아열대에 분포합니다. 원산지는 서아시아입니다. 표면은 어느 정도 윤기가 납니다. 야, 이게. 와, 여기는 이 장면 참 이쁘다.
아니, 괜찮아, 괜찮아. 아니야. 아, 이게 놓게, 이게.
야, 여기는 코사이라고 있네요. 코사이. 야, 코사이. 야, 진짜 이뻐요. 여기는 로라래, 로라. <laughs> 꽃이 좀, 아. 여기는 또 엘르. 야, 장미가 종류가 여러 가지네.
아, 여기 꽃, 여기를 해갖고 한번 찍어봐. 여기.
저, 이건 마가렛 또. 야, 장미 진짜 여러 가지네, 장미가. 마가렛.
여기를 이렇게. 이, 이쪽으로. 어, 맞아. 하나, 둘, 셋. 웃어요, 치즈.
<laughs> 사람들 많이 왔네요.
꽃이 문제죠.
야,
쪼글쪼글한 얼굴을 지금.
이건 트위스트네. 트위스트. 이건 뭐야, 퍼닐 폴센. 야, 장 종류 진짜 많네요.
이게 너무 너무 빠른 거야.
아, 나도 그렇게 알고 있는데.
아하. 이 장미 이름은 엘비스네, 엘비스. 와, 하여튼 장미가 여러 가지, 여러 종류가 있네요. 아, 오, 여기 이쁘다.
여기 있지 않아? 커피 내려놓고 아까 여기.
야, 이건, 이 장미는 찰스톤이네, 찰스톤. 아, 여기 부천 백만송이 장미원, 예, 정장입니다. 아하, 여기에 또 사이운, 또 이 자차의 장미도 있네요. 아, 시원해, 좋네요. 아, 야, <laughs> 잘 보셨죠? 자, 오늘은 부천 백만송이 장미원에서 아, 한번 영상을 예, 찍어봤습니다.